네, 오랜만입니다. 아, 오랜만에 와도 변함없는 해군기지가 눈앞에 있고 또 변함없이 이렇게 거리에 나와서 거리에 나와서 이렇게 저 해군기지를 보면서 평화를 염원하는 여러분 반갑습니다.
와!
아, 오늘이 이월 칠일이죠. 네. 이십 일 후에는 베트남 다낭이나 하노이에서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김정은 위원장과 미 합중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회담을 합니다. 잘 되면 좋겠습니다. 네, 제가 그대 오르는 언덕을 부르라 그러니까 노랫말이 떠오를지 모르겠습니다. 버려진 사선 철길을 따라 민중의 가슴 차표를 쥐고 그대 오르네 철책 면류관 쓰고 저 언덕을 오르네. 가시쇠줄로 찢겨진 하늘 아픔은 결코 다르지 않다. 압록강 줄기 그리움 일렁이며 흐느끼는 당신의 노래 우리 지친 어깨 일으켜 떨리는 손을 마주 잡는다. 갈라진 조국 메마른 이 땅 위에 그대 맑은 샘물 줄기여 죽음을 넘어 부활하는 삶 피투성이 십자가 메고 그대 오르는 부활의 언덕 위로 우리 함께 오르리.
후렴 한 번 더. 후렴 한 번 더.
<laughs> 네, 이 노래는 네, 우리 남북을 분단한, 분단시킨 철책을 오르던 그 여러 평화운동가들, 통일운동가들에게 바치는 노래였습니다. 이번에는 직녀에게를 부르겠습니다. 이 시간에도 남북의 통일과 평화와 화해를 위해 헌신하는 수많은 동지들과 먼저 간 동지들을 위해서 이별이 너무 길다, 슬픔이 너무 길다.